누워서 듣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은 누워서 들어야 제맛이죠. 꼭 누워서 들어야 은혜가 됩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1장 25절로 26절 말씀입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리스도인은 수동태이라. 나는 그리스도인입니까? 먼저 스스로 답해보세요. 그러면 나는 나를 그리스도인이라 부릅니까? 아니면 남이 나를 그리스도인이라 부릅니까? 제자들은 안디옥에서 처음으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자들은 안디옥 사람들에 의해 너희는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불려진 것이었습니다. I am Christian이 아니라 You are Christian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하루를 보내며 내 삶의 안디옥에서 You are Christian 이라고 불려지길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낮아지시고 작아지시고 섬기셔서 우리의 주님이 되신 것처럼 내가 먼저 낮아지고 작아지고 섬겨서 우리 주님의 향기로서의 사명을 조금이라도 잘 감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